이 진행이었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처음에 G가 나오고 G에 해당하는 플랫 7 음하고 그 다음에 단삼도음 G 마이너 7이에요 정확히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갔고요. 여기가 솔, T라 솔이죠. 이제 총 이제 4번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F. 그 다음에 여기서 E 플랫으로 갔는데 E 플랫 메이저인데 혹은 E 플랫 메이저는 그 C 마이너하고 연관성이 깊죠. 그래서 C 마이너로 갔어요. 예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렇게 8분음표 syncopation이 땡겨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F 코드 아르페지오 이렇게 간 거예요. 예, 딱 F에서 끝내준 거죠. F 코드니까. 예.
네.
F 메이저이기도 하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끝이. 처음에 A 플랫 메이저예요. 여기 메이저 A 플랫 되어 있죠. 이건데 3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냥 이제 간단하게 올라갔다 내려온 거예요. 그냥 반복되는 거 없이. 그 다음에 이제 E 플랫 down up up 한 다음에 C picking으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한음 낮춰서 G 플랫, 그 다음에 C, 아니 C sharp 혹은 D 플랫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약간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picking이 좀 꼬이긴 하게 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아마 이렇게 E가 되고 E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B 메이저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될 거예요. 이런 진행이 있으니까 한번 sweep picking하고 이제 alternate string skipping 이제 동시에 이렇게 뭔가 connecting을 시키고 싶은 연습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요.
예.